다른 아이들을 평가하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선별할 수 있는 안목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바로 정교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처음에는 굉장히 무엇인가를 빠르게 이야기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몰두할 시간을 주면 굉장히 자기 것을 잘해내는 아이들이 여기에 그렇게 속하는 아이들이 되겠습니다. 자, 창의성 개발에 여러 가지 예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연상법이에요. 어느 한 가지를 생각하다가 그것과 직접적인 관계없는 무엇인가를 떠올리는 것이 바로 연상법인데요. 예를 들면 무엇인가 하나를 생각하고 그거에서 해당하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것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커피하면 안성기, 안성기 하면 안성기 하면 배우, 배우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장동건, 장동건 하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하면 우리 아들, 아들 하면 예를 들어서 뭐 고등학교, 고등학교 하면 뭐 재미있는 놀이, 재미있는 놀이 하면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제 얘기를 들으는 선생님들은 그게 무슨 관계가 있어, 상관이 있어 하지만 저한테는 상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제가 무의식 중에 연관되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들은 연상법이에요. 그쵸? 그리고 관계없는 것들을 관계를 맺게 해주는 게 바로 연상법입니다. 아이들하고 되게 재밌는 수업을 많이 해봤어요. 예를 들면 상관없는 것들에 대해서 브레인스토밍 같은 거 하는 경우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떤 창의적인 기법으로, 발상 기법으로 많은 양을 나타나게 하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걸 볼까요? 친구. 친구 하면 떠오르는 것들을 얘기해 보세요. 친구. 친구 하면 우정이 떠오르고요. 우정 하면 떠오르는 것이요. 우정 하면 떠오르는 게 선물. <laughs> 선물하면 떠오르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생일 파티. 생일 파티 하고 떠오르니까 잠옷 파티, 파자마 파티. 잠옷하고 떠오르는 건 낮잠. 뭐 예를 들면 낮잠하고 떠오르는 것은 뭐 춘곤증. 춘곤증 하고 떠오르니까 선생님의 고함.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막 냈어요. 친구하고 우정은 연관이 있는 것 같지만 우정하고 선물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선물하면 생일 파티, 생일 파티 잠옷, 잠옷하고 낮잠, 춘곤증, 고함 이런 것들은 여기서부터는 상관이 없겠죠. 그쵸? 이렇게 되어 있는 이거를 순서대로 외워본다 생각해 보세요. 이런 게 바로 연상법이에요. 그러면 내 친구랑 나는 우정이 깊은데 우정을 나누는 선물을 나누기로 했어. 선물을 나누는 걸로 선물을 나누기 위해서 걔 생일 파티에 갔는데 생일 파티에 걔 선물로 잠옷을 선물해줬어. 그랬더니 걔가 너무 좋아해서 낮잠 잘 때도 잠옷을 입고 자려고 해. 그런데 낮잠을 자려고 하니까 걔가 낮잠을 너무 자다 보니까 춘곤증이 안 생겼는데도 계속 낮잠을 자려고 하니까 자꾸 걔네 엄마가 잠만 잔다고 고함을 쳐. 예를 들면 그렇게 연상기법을 이용해서 이것을 안 보고도 쓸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친구랑 우정이 있는데 우정을 생각하는 것은 선물이야. 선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선물을 했는데 생일 파티를 가려고 해. 생일 파티에 가기 위해서는 선물을 주는데 그 선물을 잠옷을 선물했어. 잠옷을 선물했더니 얘가 자꾸 낮잠을 자. 낮잠을 자는데 얘가 잠이 안 오는데도 자꾸 잠을 자려고 하니까 춘곤증이 생겼어. 춘곤증이 생겼으니까 생기고 나서 이 아이가 계속 잠을 자니까 어때요? 엄마가 고함을 질러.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 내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해서 그것을 외우게 할 수 있는 방법도 바로 연상법이고 브레인스토밍 방법이다. 자, 창의력을 조장시키기 위한 닮은 방법입니다. 만약 내가 뭐뭐라면 어떻게 할까? 어떻게 될까? 무엇을 할까? 뭐뭐와 다른 방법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바꾸어 보세요. 무엇을 바꿨을 때 일어난 일은 무슨 문제를 다른 문제로 바꾼다면 무엇 무엇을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